비대면 오디션 영상 촬영 어렵지 않아요? 제가 꿀팁 알려줄게요. 첫 번째, 영상 촬영할 때 앞에 멘트 있죠? 이천이십육 학년도 땡땡대학교 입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충분히 연습해야 돼요. 이 멘트를 외운 것 정도로만 연습하면 막상 영상 촬영할 때 얼굴 표정이나 실수할까봐 벌벌대는 게 영상에 다 보여요. 그러니까 멘트까지도 연기한다 생각하고 연습해주세요. 이어서 두 번째, 영상 촬영한 거 픽할 때 처음부터 이십 초 정도가 괜찮은 걸 픽해주세요. 초반은 아쉬운데 나중에 하이라이트를 잘하는 걸 픽하는 것보다 훨씬 더 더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첫 인상이 그 사람의 호감도를 결정하는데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. 마지막으로 잭팟을 기대하지 마세요. 영상을 많이 촬영한다고 잭팟이 터지지 않아요. 예를 들면 내 실력이 한 육 점 정도면 육 점 정도의 영상이 나와요. 영상을 많이 찍는다고 십 점, 십이 점 이 정도의 좋은 영상 작업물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력을 높일 생각을 해야지 영상을 많이 찍는 거에 힘을 들이지 마세요. 잭팟은 터지지 않습니다.